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배우는 타우크로스고요. 자, 무깡님 대 만두님의 대결이고요. 자, 먼저 1시부터 볼게요. 1시는 암흑동맹을 선택하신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네, 만두 암흑동맹이고요. 그 다음에 1시죠, 1시. 네, 1시에 암흑동맹 만두고요. 그 다음에 9시에 휴먼을 선택하신 무깡이 휴먼입니다. 예. 자, 그리고요, 2018년 새해가 다가와서 커프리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마 다음 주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그때도 방송할 테니까 많은 분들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구독을 누르시거나 다음 팟에 즐겨찾기 추가를 하시면 미리 알람을 제가 보내놓을 테니까요. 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two barracks 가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자, 원팜 이후에 two barracks로 warrior 일단 초반 찌르기를 좀 준비하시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만두 암흑동맹은요, 자, one 캠프고 일단 멀티 안 가나요? 일단은 멀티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크파이터 꾸준히 생산을 하고 있고 정찰 나오는 대로 바로 가고 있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자, 일단은 워리어도 마찬가지로 정찰 바로 가고 있는데요. 방송 안 한 사이에 다음 팟이 좀 바뀌었네요. 네, 팟 플레이가 좀 바뀌었네요. 자, 원 워캠 이후에 Corrupt Wood를 빠르게 짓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예, two shelter 이후에. 자, 보죠. 자, 그리고 무깡이 휴먼은 일단 진영 먼저 파악했고요. 예, 곧 이어서 만두 암흑동맹도 진영 파악 완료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two barrack이기 때문에 warrior 나오자마자 바로 찌르기 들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Corrupt Wood 완성되자마자 로리 하나 찍어주고 있는, 예, 만두 암흑동맹. 자, warrior 4마리 강력한 push 들어갑니다. 자, 이에 비해서 만두 암흑동맹 오크파이터 3마리로 최대한 시선 분산해주고 있고요. 무시하고 가나요? 네, 무시하고 올라가고 있는 무깡입니다. 자, 로리 하나가 얼마나 남았죠? 네, 아직 40% 정도 시간이 좀 있죠? 자, 그리고 뒤이어서 후속 병력 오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오크파이터 자체가 굉장히 약해서 이거 놈슬레이브랑 같이 싸워줘야 될 것 같은데 놈슬레이브 피해는 어쩔 수 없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몇 마리 잡을지. 일단 한 마리 잡았고요. 자, 최대한 시간 끌어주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 일단 한 마리 잡혔고요. 자, 일단 싸먹기 구도로 가고 있지만 오크파이터, 자, 두 마리 일단 사살 됐고요. 한 마리 한 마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체력도 얼마 없어요. 자, 일단 로리 하나 나왔고요. 자, 로리 하나 나오면서 빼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근데 워리어 숫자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 겁없이 덤볐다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괜히 자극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multi-shot이 두 방 정도 되기 때문에, 예, 일단은 내빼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자, 이러면서 본인은 멀티 가져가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트레이닝 그라운드 완성했고요. 이제 러슬런트 바로 뽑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만두 암흑동맹도 앞마당 멀티, 예, 가져가고 있네요. 네, 이번 연휴가 굉장히 짧았죠. 네, 굉장히 짧았습니다. 연휴도 아닌 것 같아요. 꼭 쉰 것 같지가 않아요. 자, 챔버 블러드에서 01업 찍어주고 있고요. 자, Ancient Candle도 올려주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자, 무깡이 휴먼도 마찬가지로, 네, 캐슬 업그레이드 가고 있고요. 앞마당 멀티 완성했습니다. 바로 활성화에 들어가네요. 네, 어서오세요. 자, 놈슬레이브 앞마당에다 바로 붙여주면서 마찬가지로 만두 암흑동맹도 앞마당 멀티 활성화하고 있고요. 자, 일단 워리어가 한번 정찰 척후병 하나 보내놓습니다. 러셀런트도 이제 곧 있으면 나오죠. Blacksmith까지 완성한 무깡이 휴먼이고요. 자, 뒤이어서 바로 Tower of Age 건설 들어갔습니다. 자, 12시 멀티도 가져가고 있고요. 자, 척후병이 와있지만 오크파이터, 예, 정찰을 기다렸다는 듯이 대기하고 있었네요. 자, 분산시키면서 도망간 척후병 잡아줄까요? 오히려 잡힐까요? 자, 1대1. 아이고, 오크파이터가 역시 약하긴 하네요. 예, HP 2 남기고 워리어가 승리했습니다. 자, 러슬런트와 워리어 부대, 자, 이끌고 다시 한번 푸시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자, 일단 오크파이터 정찰병이 일단 확인을 했고요. 자, 준비해 주겠죠. 놈슬레이브가 일단 나와서 한 번 더 시선 분산 일단 해줍니다. 시간 좀 끌어주고 있고요. 자, 멀티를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warrior 한 마리가 따라 붙었고요. Advanced Berserk 사용한 상태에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는데요. 자, 일단은요, spider 타워가, 아니, 저 타란툴라 타워가 하나 있어서 좀 들어가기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네. 부담스러운 것 같고, 진짜 놈슬레이브가 잘 도망갔지만, 6시에 대기하고 있던 warrior에 의해서 발각됐죠. 자, 이러면서 본인 12시 멀티 완성을 했지만, 마찬가지로 만두 암흑동맹도 12시 멀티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자, 일단 압살 게이트까지 완성했고요. 자, 업그레이드는 1, 1업입니다. Twisted Mansion 올라갔고요. 자, 무깡이 휴먼은 일단 castle 업그레이드, 자, courtyard 이제 올리고 있고요. 자, barracks 이제 하나 더 올려주고 있어요. 네, 4개까지 올려주고 있는 무깡이 휴먼, 템플 오브 아모스에서 cleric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뱀파이어 나왔네요. 예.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암흑동맹 유저분들이 뱀파이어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아비터처럼 cloaking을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 cloaking, 예, 시간도 굉장히 오래, 그 지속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예. 그래서 scout balloon이 없으면 굉장히, 예, 나름 거슬리는, 예, 스킬이기도 합니다. 자, 12시 멀티 무섭게 활성화하고 있고, 다리에다가 팜 지으면서 바리케이트 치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템플 오브 아모스 2개까지 지었고요. 자, courtyard 완성되자마자 Lord Castle 올라가면서, 예, 무깡이 휴먼도 마찬가지로 영웅 tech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자, 아처 연사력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자, scout balloon 바로 태워서 drop을 좀 가서 흔들기 좀 갈 것 같습니다. 자, 셀린까지 태우나요? 셀린은 일단 못 태우고, 자, scout balloon으로 본진 한번 갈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멀티, 예, 5시 쪽 멀티 갈 수도 있고요. 자, 일단 여기서도 겐세이가 가능한데 일단은 병력 구성이 warrior라서, 자, 일단은 본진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병력 전혀 수비 타워가 없기 때문에, 자, boneyard에 본드래곤 나오기 오래됐고요. 자, 일단은 본진에다가 러슬런트만 대기하고 있고요. 앞마당에다가 warrior 내리면서 양공작전 펼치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자, 이것도 지금 만만치 않은 피해입니다. 여기가 진짜 대박이죠. 자, 여기 시간 끌어주고 있고, 최대한, 예, 바깥에 있는 놈슬레이브 잡아주면서 흔들기 들어가고 있는 무깡이 휴먼. 자, 로리아나 도착했고요. 자, 생각보다는 잘 막았어요. 만두 암흑동맹이. 그렇죠? 한 4-5마리 정도 잡았고요. 본진에서는. 앞마당 좀 못 봤지만, 예, 그닥 많이 잡은 것 같진 않아요. 자, 일단 warrior 다 잃었고요.
자, 그러나 야, 역시 어마무시한 아처 부대, 예, 모아주고 있는 무깡이 휴먼. 자, 일단은 널찍이, 예, 가드포스 지으면서 선 긋고 있죠. 자, 그리고요, 만두 암흑동맹은 일단 6시 멀티를 먹으려고, 예, 여기 워리어 좀 잡아주려고 하고 있고, 예, 예상보다 크게 이득을 못 봤죠. 자, 일단 오프파이터가 워리어를 죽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멀티 숫자도 똑같고요. 자, 일단 만두가 하나 더 가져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누가 이긴다고는 장담을 못하겠어요. 자, 일단은 포탑 밸러에서 케이저 생산 들어가고 있는 무깡이 휴먼. 자, 소서리스도 뽑는 거 보니까 메테오 스트라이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첫 번째 영웅으로 리히터 뽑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 자, 포레스트 2개까지 올려놓고 데몬까지 뽑아주고 있습니다. Demon Lair, 예, 완성했고요. 자, Mana Vortex 빨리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자, 다크 엘프 계속 생산해주고 있고, 자, 3시 쪽 멀티도 완성할 것 같습니다. 자, 드랍 오면서, 자, 아처 부대가 겐세이 갈 것 같은데, 자, 일단 스파이더 타워라서 데미지는 안 들어가지만 일단은 Scout Balloon 묶어뒀고요. 자, 일단은 본대병력 살짝, 예, 아처를 잡을 것 같은데, 일단 놈슬레이브 잡히면, 자, 일단은 5시 멀티 지연하는데 좀 효과적이겠죠. 자, 스톰라이더는 가다가, 예, 로리아나에 의해서 처단됐고요. 또 업그레이드 한번 상황 보죠. 업그레이드는 2업이고요. 자, 무깡이 휴먼은, 예, 01업이에요. 업그레이드는 상당히, 예, 뒤떨어지고 있네요. 무깡이 휴먼이. 자, 아직까지 이렇다 할 견제 없이, 네, 지금 멀티 확장에 여념이 없는 양 선수고요. 자, 이게 타란툴라 타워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제 공격을 안 하니까 Scout Balloon이 움직이는 모습, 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케이저 나왔을 것 같은데, 예, 말씀드린 순간 케이저 나왔고요. 리히터도 마찬가지로 나왔겠죠? 자, 리히터가 일단 나왔고요. 바로 뒤이어서 릭블러드 뽑아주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둘 다 푹 눌러앉고 먹을 만큼 머네요. 네. 어마어마한 물량전, 예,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기대가 되어지는데 너무나 확 밀리지 않을까. 한순간에, 예, 훅 끝날 수도 있어요. 저 일단 본드래곤이 두 마리씩이나 있네요. 퓨리블래스트 기대가 되어지네요. 자, 보죠. 거의 대각선으로, 예, 선구고 지금 경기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무깡이 휴먼도 마찬가지로 8시 멀티 가져가고 있고, 자, 5시 쪽, 예, 멀티 활성화 해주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자, 중앙에서 지금, 예, 전운이 지금 감돌고 있습니다. 자, 만두 암흑동맹 일단 먼저 움직이는 듯 합니다. 자, 부대 지정 좀 하는 것 같고요. 자, unholy portal을 하나 더 늘려주고 있습니다. 이거 만두 무슨 생각일까요? 자, 일단은 예, 포레스트에서 블랙 와이번 생산도 하고 있고요. Dark Laboratory에서 예, 공중공격 업그레이드 1업 해주고 있습니다. 자, 워리어 부대가 일단 와서 5시 멀티 견제를 좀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별동대. 자, 병력 갈랐어요. 4시 멀티랑 5시 멀티 양공작전 다시 한번 예, 찌르기 공격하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예, 무깡이가 굉장히 수비적인 분으로 알고 있는데 예, 이번 경기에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자, 4시 쪽으로 가려고 했던 워리어 부대, 예, 스파이더 타워가 많아서인지 다시 빼줘서 5시 멀티 공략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본드래곤으로 막을 생각을 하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 아니죠? 다크엘프도 내려가고 있네요. 자, 뒤이어서 후속 병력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5시에서 결전 펼쳐질 것 같은데, 자, 만났죠? 자, 케이저. 자, Meteor Strike 실패했고요. Dimensional Rift로 일단 예, 다크엘프 이동 예, 제한했고요. 아, 이쪽도 지금 릴리가 다 막았죠? 자, 5시 일단 제거됐고요. 자, 워리어 부대 제거되면서 예, 5시 수비 잘해낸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창과 방패의 대결이고, 자, Mana Vortex로 일단은 케이저의 예, MP를 모두 빨아 제꼈죠. 자, 종이 비행기 예, 제할일 하고 다 산화했고요. 다시 한번 5시 공략해주러 내려가고 있는 무깡이 휴먼입니다. 자, 드래곤이 일단 필두로 내고 있는데, 자, 워리어 부대가 지금 이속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5시 멀티 타워 제거해준 이후에 다시 찌르기 들어가고 있는 무깡이 휴먼. 자, 5시에 타란툴라 타워 있고요. 일단 이거 수리만 해줘도 버틸 수 있어요. 자, 하나는 스파이더 타워고요. 이 타란툴라 타워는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시간만 끌면 워리어 부대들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중앙에서는요 정신없게 싸우고 있고, 자, 컨트롤 싸움인데, 자, 일단은 놈슬레이브부터 빠르게 잡아주고 있는 워리어 부대들. 하지만 필사적으로 타워 수위해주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의 놈슬레이브. 자, 일단 방향을 바꿔서요. 예, 지금 2시 쪽 멀티 일단 저지하려고 지금 다시 본대병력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2시는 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자, 일단은요, 스톰라이더가 앞마당 본진, 예, 아, 드래곤이 지금 앞마당 놈슬레이브 제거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 2시에서 또 싸워줄 것 같네요. 자, 릭블러드와 리히터 이끌고 올라가는데요. 자, 리히터가 일단은요, 케이저 1.4 해주고 있는데 Dimensional Rift로 박쥐 다 제거해줬고요. 자, Meteor Strike로 지금 계속해서 다크엘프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자, 본드래곤 Fury Blast 제대로 들어갔고요. 역시, 야, 이거 진짜 마법대전이죠, 완전. 야, Fury Blast와 Dimensional Rift. 야, 그러나 지금 영웅이 두 마리나 있는 만두 암흑동맹이 그냥 밀어버렸네요. 야, Meteor Strike도 제대로 들어갔지만, 야, Fury Blast와, 예, 릭블러드의 코너 파이어가, 예, 더 효율적이라서, 와, 무깡이가 지금 밀리고 있죠. 자, 무깡이 휴먼 영웅이 하나 더 없나요? 자, 일단 문나이트 큐리안이 왜 안 나오나 했더니 문나이트가 나왔습니다. 야, 문나이트 이거 Hailstorm이 굉장히 어마무시하거든요. 자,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예, 그 종이 비행기 있나요? 아, 종이 비행기 일단 있어요. 자, 할아버지 기 빨리면요, 이거 쓰레기 유닛 되는데, 자, 일단 기 안 빨리도록 기대를 해야겠고요. 자, 이거 중립영웅으로 변신시키는 그 릭블러드의, 예, 마법에 걸려서 지금 컨트롤도 못하는 상태죠. 자, 리히터는 박쥐가 없어서, 예, interceptor 없는 캐리어가 돼버렸고요. 자, 계속해서 12시 계속 집착하고 있는 무깡이 휴먼, 어쨌든 계속 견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2시로 올라가고 있고요. 야, 리쿠쿠까지 나왔어요. 영웅 거의 다 나왔는데, 아마로 빼고는요. 자, 아마로도 찍고 있고요. 야, 만두 암흑동맹, 예, 영웅 퍼레이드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2시에 리쿠쿠 나왔는데 역시 쓰레기 같은 유닛 공격을 안 해요. 잘. 예, Blaze Swing 한번 쓰네요. 그래도 두 번. Hailstorm! 자, 어디서 쓴 거죠? 아, 문나이트 여기 있네요. Hailstorm. 야, 역시 언제 봐도 무시무시하죠. 자, 체인 라이트닝 쓰나요? 자, 할아버지의 MP 엄청 어마무시합니다. 무섭죠. Meteor Strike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자, 우리의 할아버지의 활약이 기대가 되어지는데, 자, 일단 종이 비행기 지금 뽑고 있나요? 자, 종이 비행기 찍고 있죠. 자, 만두 암흑동맹은요, 6시에 멀티 똑같고요. 일단요, 기세에 있어서는 만두 암흑동맹이 굉장히 어마무시하죠. 자, 그러나 상대는 무깡이라는 거 긴장 늦춰서는 안 됩니다. 아직 큐리안 남겨주고 있고 계속해서 아처 뽑아주고 있는 무깡이 휴먼. Cleric을 안 쓴다는 게 좀 의외네요. 일단은 자, 한번 보죠. 자, 블랙 와이번과 스톰라이더, 최종적으로는 블랙 와이번과 스톰라이더의 싸움일 것 같은데, 자, 할아버지 내려갑니다. 아처부대 굉장히 어마무시합니다. 자, 6시 멀티 견제해주러 가고 있는데, 자, 타란툴라 타워가 좀 박혀있네요. 시간이 좀 끌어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무깡이 휴먼, 예, 이거 스카웃 벌룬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거 할아버지 기빨리면 진짜 게임 끝나거든요. 자, 아마로까지 나왔습니다. 자, 아마로까지 나왔고요. 자, 아마로가 내려가서 Hell Gate 쓸 것 같습니다. 자, 병력이 좀 초라해서 Hell Gate 쓰기도 좀 뭐하네요. 예.
아, 여기 병력, 본대 병력이 있었군요. 자, 일단 아마루가 봤기 때문에 최대한 좀 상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아마루 왔죠. 자, Hellgate. 야, 거의 다 들어갔어요. 야, 범위가 어마무시하네요. 자, 시공 속으로 다 들어갔고요. 자, 그러나 6시에 놈슬레이브들 거의 다 좀 타격을 좀 많이 입었고요. 자, 여기 있는 아처들, 예, Black Plague, 뭐, 예, 다 걸렸고, 예, 좀비 생산 들어갔습니다. 이거 일단 6시 멀티 잘 막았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예, 워리어 4마리가, 예, 각도 있게 일단 포레스트 깨고 있는데, 아, 포트리스 깨고 있는데, 깰 수 있을까요? 이거 못 깰 것 같아요. 체력이 어마무시해서. 자, 말씀드린 순간, 2시 멀티도 정신없게, 예, 견제해주고 있어요. 아, 무깡이 어떻게든 2시 멀티 가져가려고 지금, 예, 킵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자, 문나이트의 행방이 안 보입니다. 블랙 아이번 엄청 많고요. 와, mana vortex 썼고요. 자, 문나이트, Hailstorm! 그러나, 나오자마자 잘 뺐어요. 자, 할아버지, 자, 기 빨립니다. 기! 아, 지금 체력, 아, 예. 아, 할아버지 지금 mana가 없어요. 네. 지금 mana 많이 없고요. 자, 일단 2시 멀티 제거해주지만 다시 한번, 예, 블랙 아이번이 오면서, 아, 이거 2시 멀티 못 먹고요. 예, 이거 2시 멀티, 이거 수성했죠. 자, 어떻게든 지금 멀티 견제를 해주고 있지만 잘 막아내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이고요. 맹렬하게 공격하고 있는 무깡이지만, 공격이 잘 안 들어가고 있어요. 자, 아마로 일단 잡혀야 될 텐데요. Hellgate? 그래서 Hellgate 한번 들어갔습니다. 자, Hellgate 만들면서 위기 탈출했고요. 아, 이거 지금 무깡이가 좀 밀리고 있는데요. 저 무깡이 human, 큐리안이 좀 적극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자, 큐리안 생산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스톰라이더가, 예, 견제가 왔지만 다수의 블랙 아이번이, 아, 스톰라이더 학살하고 있고요. 자, 좀비 부대와 다크 엘프가 8시 멀티 견제. 야, 이거 뭐죠? 야, peasant가 Hellgate <laughs> 시공속으로 다 들어갔어요. 아, 이 많은, 야, peasant들이 다 녹고 있죠. 예.
자, 그러나 다행히도 Black Plague 없어서, 예. 아, 하지만 죽어나자마자 시체로 계속 부활하고 있고요. 야, 결국에는 peasant 다 사망했어요. 예, 자, 그런데, 자, 무깡이, 자, drop으로 일단 본진 흔들기 들어갔습니다. 자, 문나이트의 Chain Lightning. 놈슬레이브 다수 잡았고요. 할아버지 체력 다 빠졌죠. 아니, MP가 다 빠졌죠. Meteor Strike까지. 자, 그러나, 아, 건물 체력이 어마무시해서 지금. 자, 일단 문나이트만 빼고 있는데 블랙 아이번이 가만 놔둘 리가 없죠. 아, 할아버지 못 내렸어요. 할아버지 Scout Balloon에서 그대로 사망했습니다. 자, warrior 한 마리가 남아있고요. 성가시게 놈슬레이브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무깡이의 카드는 거의 다 쓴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남은 카드 큐리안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자원이 없다고 봐야죠. 자원이 없다고 봐야죠. 본진 멀티밖에 없습니다. 이게 마지막 병력일 것 같습니다. 무깡이. 야, 방송 첫 경기부터 굉장히 명경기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아, 이거 들어갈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지금 5시 들어가고 있지만 spider tower가 굉장히 많이 있죠. warrior 한 마리가 성가시게 하고 있는데 블랙 아이번에 의해서 다 제거됐고요. 아, 릴레이 채취까지 하고 있는데 결국엔 GG. 이렇게 해서 만두 암흑동맹이, 예, 무깡이 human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